TV. 여기 어디죠? 여기는
여기 여기 그 이태원.
이태원. 이태원.
딱 만 원 나왔어.
그래. 그러면 동주야 OHINTV. 여기 어디죠?
이곳은 이태원의 역사가 살아있는 그랜드 올 오프리입니다.
오인TV 오, 지금 올라간다.
응?
그래 사장님하고 한 가시죠.
아니야.
사장님 말하면 걸어다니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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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내가 걸게.
아니 아니 여기 일로.
돈이 걸려 있어.
이거 우리 거야.
어.
내 앞으로 뭐 있나 하고 막
오, 씨, 죄송합니다.
펑펑하고 어디고 와서 다 조사해보고 없으니까
왜?
얘기를 해야지, 사장님하고.
아니야 아니야.
사장님, 제가요, 유튜버인데요. 유튜버인데, 동규 여기 잠깐 들고 있어. 잠깐 들 이렇게 들고 있어.
어 왜?
딱 이, 이렇게 들고 있어.
어 왜?
들고요.
뭐가 이쁘더라?
사장님, 제가 유튜버인데요. 제가 5만 원어치 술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 뭐든.
아 뭘 또 5만 원어치야.
뭐 5만 원씩 병으로 한 병 6만 원 주고 먹으면 돼.
뭐든 주세요. 사모님, 오케이?
아니 형 그 너무 많이 먹으면 우리 취해 안 돼.
그거 먹지 말고 3만 5천 원짜리 한 병 먹어.
아 이거 5만 원어치. 한번 이거 이거 5만 원어치 한, 한 번.
아니 아니 한 병?
한, 한, 한 번만 줘.
그럼 진 한 병.
뭐든 주셔.
그래 진 한 병 갖다 놓고 먹어.
OHINTV.
나는 더 좋지.
동규야.
와 근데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여기.
여긴 어디야?
여기 그랜드 올 오프리 이태원의 역사가 살아있는 곳.
짱이야?
어.
여기가 짱이야?
어.
여기가 75년도에 오픈했으니까
75년도요?
우리가 우리가 내가 85년생이니까 내가 태어나기 10년 전에 문을 연 곳이야 여기가.
태어나기 전이지.
와.
응.
엄청나네요, 여기.
그리고 사장님이 출연하셨던 그
사장님은 언제부터 여기서 계셨어요?
아 여기가 75년도에 내가 샀다고.
와, 대박이네.
그러니까 75년도 3월 24일 날 개업했다고.
사장님 대단하시네. 75년도부터?
내가 35에 와서 지금 84살이야.
저 지금 39살이에요.
나보다 더블, 나는 더블이야, 더블
사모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84, 40년생.
몇 년생이세요?
와우.
와. 여기를 이제 이 오랜 시간 동안 이끌고 왔어. 이거는 대한민국 정부에서 인정을 해줘야 돼.
그렇지, 전시장이지, 전시장.
네. 여긴 최고야. 이럴 수 없어.
그러니까 옛날에 사장님이 외화도 많이 버셨던 거야 여기서.
서울시장이 한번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오세훈이 와야지. 오세훈이 와야지.
세월이가 오면 뭐려.
오세훈이 안 왔어요? 여태가 안 왔어요?
오면 뭐하냐고. 그 사람이 여기 와서 뭐, 뭐, 술을 먹겠어, 모르겠어.
째콩 누구야?
아, 그래도 홍보가 되지
홍보
째콩 누구야?
않겠습니까?
째콩.
무조건 해야지.
째콩.
여기 우리 이 MZ 세대들은 여기 왔습니다.
진토닉.
감사합니다.
진토닉. 우리 저기로 앉을까 저기로?
아 여기 이게 너무 멋있어요.
그 내, 내가 여기 옆에 인터뷰 한번 해볼게.
저기로 앉자 저기로.
사장님, 사장님 인터뷰 한번 해도 괜찮을까요? 안 돼요? 그럼 그러면 안 찍고 그 귀만 찍게요. 여기 여기 왜 오셨죠, 사장님?
여기 단골이에요.
단골이에요? 여기 뭐가 좋으셨어요?
아, 여기 되게 오래전부터 왔어요.
왜 왜?
일단 저 좀 동의를 구하고 얘기.
나 너 귀만 찍겠다 했더니 오케이 했어.
아, 아, 귀만.
네, 귀만.
아.
어, 귀만 귀만. 사장님, 그리고 여기는 뭐가 좋아서 오셨어요?
5만 원에 주는 거야.
그냥 술값 싸고 분위기 좋아서.
저 사람이 5만 원.
어, 여기는 진짜 서울에서 최고예요.
저희도 왔습니다. 하이파이브. 감사합니다.
그때 갔는데 내가 살라고 집을 질라고 40년 전에 땅을 거기 사놨어요.
저는 40살이에요. 하자고 나이. 형님. 감사합니다.
사놨는데 그 바닥 애들이 이 수산사가
저는 48만 유튜버예요. 오, 죄송합니다.
그래가지고 서로 찐으로 집어서 아시아에서 앉았어.
아. 사장님 건강 괜찮으시죠?
건강이야 뭐 다리도 아프고 다 아파도 안
햄프리로 가야지, 햄프리로.
근데 거기 좀 멀잖아. 근데 여기가 진짜 형 이거 한 병 주셨어. 우리 형이 5만 원 해서.
아, 이거 안 되지. 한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왜?
사모님, 이거 한 병 주시면 안 돼. 이렇게 많이 주시면 안 돼.
뭐 한 병이야 뭐.
아니야, 우리 잔만 줘. 이거 하지 마.
너 아니 이- 한 앞에 이- 일곱 자식 못 먹어?
예?
아니야, 아이, 이거 하지 마.
그럼 어떡하라고?
하지 마.
5만 원씩 계속 먹고 갈게요 그냥. 예.
좀만, 좀만 주셔. 아, 이렇게 많이 주시면 안 돼.
5만 원어치를 여러 가지로 먹어?
예, 예.
인심이 너무 좋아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장사 안 돼.
그러니까.
아니 여러 가지 먹으려면 여러 가지 먹어요.
예, 계속 먹고 갈게요.
우리는 여기서 도매도 하니까.
예.
저희 돈 내고 먹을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많이.
아니 5만 원 줬으니까 그거 값어치 내가 줄게.
예, 5만 원씩 먹고 가면 돼, 우리가.
감사합니다.
5만 원.
OHINTV.
응.
OHINTV 끝. 컷.
그, 컷.
컷. 컷.